안녕하세요. 레인보우 액체괴물입니다. <laughs> 저 목소리가 좀 이상하죠? 오늘은 기념일이에요. 석가탄신이죠. 오늘 석가탄신인데요. 석가탄신인데 오늘 처음 찍는 거거든요. 석가탄신이니까 오늘 저 레인보우 액체괴물을 이제 올리려고 해요. 액체괴물 레인보우 액체괴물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댓글 많이 올려주세요. 이제 준비물 소개할게요. 네, 준비물 소개하겠습니다. 알겠죠? 먼저 이제 만들고 담을 통, 물풀, 생모래, 베이킹소다, 서클통, 서클컷, 비상용 물티슈, 뜨거운 물. 자, 이제 시작해볼게요. 일단은 통 두 개를 준비하셔야 돼요. 먼저 여기에다가 뜨거운 물을 엄청 많이 했어요. 잠시만요. 제가 좀 버리고 올게요. 이제 물 담아왔어요. 물의 용도는 요 정도? 좀 한 3mm 되네요. 여기에다가 이제 폼클레이를 담아줄 거예요. 제가 폼클레이를 소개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누나가 의자를 갑자기 뒤로 하길래.
아, 죄송합니다. 제 폰이 넘어져가지고요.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방금 사고 때문에 너무 죄송해서 오늘은 진짜 열심히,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폼클레이 이 정도를 이 물에다 담궈줄 건데 너무 많죠? 너무 많죠? 이 정도는 빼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떨어뜨렸어요. 이렇게 일단은 이거를 섞을 것으로 섞고 올게요. 네, 섞고 있죠. 섞고 있긴 한데 제가 그렇게 많이 섞지는 마세요. 대충 섞어야 되거든요. 예전에 제가 많이 섞다가요, 이게 다 부쉈어가지고요. 지금 네 번째로 액체괴물을 만드는 건데요. 양해 부탁드려요. 처음으로 만드는 건 아니지만 일단은 진짜 초보거든요. 이게 일단은 어중간하게 이거를 섞어주세요. 구독이랑 댓글 진짜 많이 올려주세요. 저 오늘 처음 올리니까 제발요. 이제 이 건더기를 이용하여서 요 접시에다가 네, 이 건더기를 이용하여, 아, 너무 신난다, 노래. 건더기를 이용하여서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를 여기에다, 건더기에다가 넣어줄게요. 좀 물을 많이 안 해서요. 그렇게 물 많이 안 나오거든요. 잠시만요. 폼클레이 물이 진짜 물풀이랑 섞으면 진짜 잘 되거든요. 이 물풀을 이용해서 이거는 그렇게 많이 안 필요하고요. 반 스푼만 담아서 진짜 저 물풀 많이 쓸까봐 걱정되네요. 이 정도만. 물풀 너무 많이 하면은 계속 흘러내리거든요. 물풀이 물로 만든 풀이니까 힘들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벌써부터 찐득하게 되거든요. 좀 섞어 올게요. 이게 몇십 분 걸리니까요. 이제 자기가 원하는 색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카메라에서 그 손가락이 좀 보였는데 그건 좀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원하는 색, 자기가 원하는 색을 이제 넣어줄 거, 뭐지? 물풀 묻었어요. 여기 뒤에. 야, 안 떨어지는데? 뭐지? 일단은 그냥 저는 색깔을 여러 가지 색깔이 있지만 그 중에서 저희가 가르치는 거 연두 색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두 색깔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네, 나옵니다. 여기에다가 적당량 짜주세요. 양은 어떻게 재는지 잘 모르겠지만 잠시 짜고 올게요. 네, 이제 물풀은 다 카메라맨 손가락 보입니다. 이제 물풀을 다 넣었거든요. 이게 뭐지? 근데 젤라틴 같아요, 느낌이. 젤라틴이 녹게끔 섞어 오겠습니다. 지금 젤라틴이 안 녹여지거든요. 하지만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숟가락에 있는 게 안 떨어져요. 그래서 숟가락에 있는 게 떨어지게 이쑤시개로 내려야 되는데 잠시만요. 젤라틴이 다 녹았고요. 액체괴물이 되기 시작했는데요. 이 시작할 때부터는 엄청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이게 뭐 땅에 떨어지거나 그러면 진짜 청소하기 힘들어요.
이게 힘들거든요. 근데 이게 좀 한 곳으로 모일 때 소다를 넣어줄게요. 카메라맨 지금 소다 넣으라고 막 지금 잔소리를 하는데요. 저는 나중에 먹겠습니다. 카메라님.
네.
<laughs> 말 잘 듣군요. 제가 이 동영상을 찍으려고 직접 카메라맨을 불렀거든요. 그래서 구독이랑 댓글 많이 해주세요. 어머머머머. 자, 보이시죠? 이제 액체괴물 다 해가는데 제가 만져보겠습니다. 손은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아무도야! 샤랄랄랄랄랄랄라. 이거 떨어지는 줄. 에? 에? 아! 묻었어. 여기 보세요. 아, 카메라. 네, 이번에 베이킹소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킹소다의 양은 제가 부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다의 양은 요 정도 좀 많이 뿌렸지만 이거보다 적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좀 덜어야겠어. 일단 섞고 올게요. 저 있잖아요. 카메라에 손이 보여서 진짜 죄송합니다. 이때까지 몇 번인지 모르겠어요. 이제 바로 꺼내보시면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에다가 이따가 이제 금색, 은색 가루를 넣어줄 거예요. 금색, 은색은 이 생모래를 넣어서 직접 넣어서 표현을 해줄게요. 우와, 반짝이 가루 넣어줄게요, 이제. 여기다가 넣어서 반짝이 가루 넣는 건 너무 더러워요. 그래서 이 통을 씻고 여기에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다 담았고요. 진짜로, 진짜로 잘 됐어요. 봐보세요. 쭉 잘 들어가고요. 그리고요, 이게 좀 투명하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이따가 여기다가 금색, 은색과 금색 가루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은색깔 용도는 요 정도만 넣어주시고요. 이제 이거를 잘 섞어주시면요. 오, 반짝해졌어. 저 지금 팬티 입은 거 아닙니다. 반바지 입었죠? 진짜로 반바지 입었습니다. 좀 착각하지 마시고요. 댓글에 바지 안 입었냐고 올리신 사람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에다가 지금 은색깔 다 들어갔는데요. 보여드릴게요. 좀 반짝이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이러시면 보이시죠? 와, 보이시죠? 여기에다가 또 금색깔 넣어주세요. 금색깔은 제가 많이 싫어하거든요. 금은 좋아하지만은 금은 요 정도 싫어하니까 이거를 또 잘 섞어주셔야 하네요. 또 안 되면 손으로. 손이 제일 좋아요. 액체괴물 이제 손으로 만들 수 있어요. 제가 이제 액체가 너무 액체 같아가지고요. 손으로 못 만졌거든요. 이거 손으로 만들 수 있게 됐어요. 전부 다 손으로 만지죠. 근데 저만 못 만지는 건가? 통을 두 개나 그리고 거기다가 폼클레이까지 다 낭비하면서 썼는데요. 제발 그게 낭비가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완성이네요. 완성인데요. 제가 예전에 헉? 이거 액체괴물인데 왜 물이 됐죠? 어머, 왜 이러지? 물이 나왔네. 얘만 너무 촉촉해요. 봐보시면 얘를 만지고 나서 손을 보여드릴게요. 말이 됩니까 이게 진짜. 이거는 좀 망쳤어요. 근데 액체괴물이 진짜 잘 들어가요. 이게 액체괴물 중에서 제일 많이 들어가거든요. 물은 안 나와요. 짜도. 손에만 묻어요. 이렇게 여기 있었죠? 손 닦아주세요. 몸에 안 좋으니까 저거. 저거 소다 엄청 많이 넣었어요. 지금 손이 좀 닦았고요. 이거는 완전히 잘 됐죠? 얘는 잘 됐어요. 이것도 또 물이 생겼네. 왜 계속 물이 생길까? 여기 보시면은 물이 생겼어요. 보셨다시피 물이 생겨요. 계속. 제가 물 넣은 것도 아닙니다. 진짜로 중지한 적 없잖아요. 계속 물이 생깁니다. 가만 놔두면. <gasps> 아, 안 돼. 됐어, 됐어.
이 자리는 빨강 색깔 오른쪽에. 오늘 영상이 엄청 길었죠? 다음번에는 꼭 5분 이하로 해드릴게요. 진짜 시간 없으신 분들에게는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댓글에다가요, 댓글을 보니까는 거의 다 좀 줄였으면 좋겠다고, 학교 가기 전에 봐야 된다고 이런 식으로 댓글을 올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요, 이번에는 꼭 다음 시간에는 파란 색깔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5분 이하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노력을 하고요. 네. 뭐지? 앞면, 뒷면, 찡기찐 아니다. 백도! <laughs> 백도. 그러면 이때까지 레인보우 액체괴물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